자, 여기 봐. 이제 공, 공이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 갈 수
위, 위에
위에.
있어. 이러면 어떻게 돼?
아래.
아래.
이렇게 봐.
아래.
그렇지.
휘문고등학교
오.
자, 또 자, 승민아 너.
야구 감독님한테 레슨 받는
자, 이렇게 간다.
쪽으로 가면
하가입니다.
그렇지.
꼴등이야.
나이스 캐치.
오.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
꼴등.
와. 또 헐, 공, 공.
나 던져 이거.
헐,
아무 데나 던져도 돼.
어디로? 헐. 오유.
어?
1등.
어, 와.
어, 좋아. 나이스 캐치.
어디로? 홀, 홀. 어디로?
꼴등.
또 어디로? 위로, 위로다가 갔을 때.
이게 공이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 갈 수 있어.
아래?
어떻게?
아니지.
자, 자, 이렇게 하면
아, 뒤, 뒤집어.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힘들지?
꼴등.
이렇게 하면 힘들잖아, 그지?
꼴등.
힘들 때는 여기
뒤집어.
껴봐.
꼴등.
엄청 잘하네. 나이스 이렇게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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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 여기 옆에 하면
껴, 껴. 껴봐. 아, 이쪽으로.
꼴등이 여기 맞으면 안 돼?
꼴등이야.
여기.
오케이.
요 여기 뭐 여, 여기 옆에
오.
아, 그쪽으로 해야 돼.
하면
오케이.
자,
꼴등이야.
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여기는 나이스.
이렇게 할 때는 이게 편하지. 어? 이렇게 하면 불편하지.
여기 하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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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 하면 1등.
이렇게 하면 위에서.
1등 알았어.
이야.
와.
아, 그렇게 하는 거구나.
어? 알았지?
꼴등.
꼴등 아닌데 여기 안 붙었어.
잡아.
여기 안 붙었는데?
자,
이렇게 잡아봐. 하가야.
여기 붙어야 되잖아.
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하나는 요로.
봐봐.
이렇게 요거로 껴.
이러면
이렇게 딱.
꼴등.
꼴등이야?
아니 다 끼지 말고 요거 엄지손가락 하나
꼴등.
자,
빼. 이렇게 딱.
음, 이렇게 딱 잡아. 음.
아 다시 집어넣는데.
자,
애기들이는.
이건
이게
꼴등.
꼴등이야?
어, 그렇지, 그렇지.
어디로 갈지 몰라. 밑으로 갈지 위로 갈지 몰라. 그럼 어떻게 하고 있어야 돼?
공을 쳐다봐야지.
꼴등.
공.
꼴등이야.
이걸 봐야지. 그지? 자, 봐.
여기 와야지
위로.
이거 공을 봐, 공을.
딱 가운데.
여기.
딱 가운데.
어, 어, 그래. 그렇게 움직이면 돼.
오. 어?